이분은요, 할머니가 보여주시는 거는 딱 태양 하나예요. 많은 고민 속에 있었겠다. 내 거를 던져야만 하지 않았나. 이런 길을 꼭 가셔야 되는 분이고, 이런 길을 안 갔을 때는 사지가 다 아프다는 소리를 하셨어야 돼요.
음. 음. 아유, 우리 보살님이신가 보구나.
예.
예. 아유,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주영 법사입니다. 여러분들 자주 뵙게 될 겁니다. 네. 내가 지금 오면서 차 속에서 잠깐 우리 이제 미인당님 봤어요.
네.
봤더니 하나는 공작새가, 예쁜 공작새가 보이고, 네?
아, 네.
또 하나는 하얀 여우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그렇구나 하고 웃으면서 왔습니다. 뭐 저는 어떠세요?
같은 우리는 이제 제자의 길을 가고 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그럼요.
그쵸? 마흔이 먹어도 그게 첫 길이면 그게 한 살이 되고, 육십이 돼도 그게 첫 길이면 그게 한 살이 돼요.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더 서러울 때가 많고, 네. 어떻게 보면 더 인정하기 싫을 때가 많은 때가 되게 많죠. 네.
저는 이렇게 계자님을 봤을 때는 저는 소가 보여요. 소 한 마리가 보이고 되게 큰 소다. 큰 소가 그냥 평탄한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져요.
오늘은 나는 소를 타고 상도꾼처럼 앞에서 내가 그 노래를 부르면서 막 가는데 막 주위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난리가 나는데 용이 다가오고 내가 용이 되고 막 가는 그런 환상 속에 한참을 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또 묘한 생각하네. 그래서 음.
힘들었겠다. 이 말도 나오고요. 어려운 결정이었겠다. 이 말도 하세요. 저 여기 앞에 들어오시기 전에 되게 슬펐어요, 사실은. 긴장감도 들었지만 제자의 느낌을 확실히 받았기 때문에 슬프기도 했어요. 응? 내가 나이를 먹어서 또 하나의 신과 함께 간다는 길이 마냥 좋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렇게 또 느꼈습니다. 응? 어떻게 보면 편한 몸은 아니에요. 오기 전에 벌써 저는 몸이 많이 떨린다고 했었어요. 왜 이렇게 몸이 떨리지? 꼭 외다리로 서 있는 사람 같아! 그래요. 힘들다. 벅차다. 저는 이렇게 숙여지는 모습으로 자꾸 보이고 내 몸으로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어. 할머니가 그러셔. 네 몸이 힘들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천천히 가도 할머니가 그 마음 다 알고 가신다고 하세요. 제자가 건강해야 좋겠죠. 제자가 비실비실 되는 거는 신령님도 싫어하십니다.
그럼 기도를 조금 줄였어요. 몸이 굉장히 축이 났어요. 기도를 보통 하루에 한 시간 이상을 내가 죽도록 하는데 하고 나면 앞이 안 보여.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일주일째 정도 됐는데 기도 시간을 조금 줄였어요.
어떻게 보면 본인도 빌고 살면서 내가 제자로 가는 길에 있어서 받아들인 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렵진 않았어요.
신이 나한테 훅 들어오는 순간을 내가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데, 내가 이제 장군 역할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앉아 있는데 신이 바로 여기서부터 이런 재물 차리고 난리 났잖아요. 내가 문이 옆에 있었는데 그 문이 뜯어질 듯이 열리면서 말탄 장군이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뒤로 빡 넘어졌어요. 처음으로.
네.
앗 하고. 그때 그 감정이 이건 연기도 아니고 더 무서운 거예요. 실제로 꿈도 아니고 누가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네.
내가 귀신도 보고 그랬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어, 나도 인정을 해줄 수가 있나? 아닌데 이거? 그런데도 그때부터 수많은 분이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내가 그 신을 모시고 그때 받은 것은 우리가 연기할 때 보면 내가 그 연기의 틀 속에 들어가요. 엑스타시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 신내림 할 때나 내가 신이 나한테 오셨을 때나 내가 신에게 다가갔을 때와 내가 신이 됐을 때하고 거의 같아요.
뭐 연예인이랑 뭐 무당이랑 별, 나는 별 차이 없다고 판단을 해요. 그 사람들도 어느 순간 보면은 이렇게 점 보시고 하시는 연예인들 많잖아요. 기세가 장난 아니에요. 사람은 거의 다 있는다고 해도 반무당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정말 해서 해야 되는 사람은 꼭 해야 되는 거고, 어? 안 해야 되는 건 안 해야 되는 거고, 본인이 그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으면 가시는 거고, 거기에 판가름이 나는 거지 다 연예인들이 다 무당이다 이건 아닌 거고. 본인은 이렇게 글문이 많이 내려와. 그렇다 보니까 내가 글로 쓰고 느낌 받는 사람이에요. 응? 어떻게 보면 공부를 시작하고 내가 그 줄이 깊어. 나는 진지한 사람이고 항상 진지함이 앞서시는 분이에요. 응? 나는 사람 자체가 무겁다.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인다고요. 아, 저 사람 저대로 가면 큰일 나겠구나. 그러면 뭐냐? 너 글로 가지 마라. 또 오늘 기차 타고 갈 텐데 기차 타고 가지 말고 내일 가라. 예? 그러면 죽지는 않아도 부서질 정도는 된다.
네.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우리 신의 제자지. 선생님 점사 보세요? 점사도 보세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되죠.
네.
오셔가지고 점사를 볼 건지, 당신이 뭘 왜 왔는지, 무엇이 당신의 가슴에 웅거리졌는지 그걸 알아야 점하고 이건 뭐 점하고 관계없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은 몰라요. 내가 하는 얘기를.
저는요, 무속인이란 사람은 우리는 전달을 할 수 있는 사람이지, 그쵸?
네.
믿으면 믿고 말면 마는 거죠. 내가 그 사람들을 아프면 안아주면 되는 거고, 울고 싶으면 우는 걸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아니다. 그냥 내 거 하나 떼주면 되는 거예요.
음.
저랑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상당히 고리타분한 성격을 갖고 계시거든요. 나는 아무 소리 안 들어. 난 내가 판단해.
결국은 내 마음이건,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마음이 허주라고 얘기하는 귀신들과 얘기를 할 때 쫓아낼 수 있는지.
자기가 강렬하게 멱살을 잡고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지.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해야죠. 그건 누가, 나 우리 집에 우리 신당에 오는 사람들 많이 물어봐요. 저 이거 기도해야 돼요. 별거 다 하고 물어봐요. 근데 그럼 뭐라고 그러냐면 작은 상에다가 매놓고 국 놓고 그냥 기도 한번 해보세요. 해봐요.
음,
열심히 죽도록 목숨을 걸고 해보세요. 나는 그런 주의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내가 신령님과 접속하는 거하고 이야기하는 게 타인하고 달라요. 조금. 늘. 네.
그거는 우리 법사님 제자마다 다 틀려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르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제자가 소통하는 방법은 그 제자만의 다 틀리고 소통하는 방법도 다 틀리고 보이는 것도 다 틀리게 보고 들리는 것도 다 틀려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다 틀리고. 예. 그러면, 그러면.
예?
그래서 어떤 것이 옳다고 얘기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더군다나 여기에는 textbook이라는 게 없다고 난 봐요.
더군다나 신의 세계는 더 확실합니다.
왕도도 없고
여기 신당 옮겨대.
옮기라고.
네, 신당 터전 다리 떴어요.
예.
조용한 데로 가라 그래요. 할머니가 할머니가 가자고 가자고 했는데 본인은 거기 가기 싫으신가 봐요. 근데 왜 할머니만 안 들었어요?
어, 지금 있는 곳이 원래 노름쟁이들이 하우스로 쓰던 집이라는데 내가 들어갔을 때 별로 안 좋은 귀신들이 바글거리고 그래서 난 오히려 그런 걸 거기를 택한 거예요.
할머니가 싫다 그랬어. 할머니 이사 가자 그랬어요. 이미 전화법당 다 떠있기 때문에 이사 가야 돼요. 어? 자꾸 그렇게 말 안 들으면 혼내준대 할머니가. 할머니가 그래요. 어? 왜 자꾸 너 마음으로 그래? 어찌 인간의 마음이 앞장을 서요. 제자님은 신의 말을 들어야지. 그곳에 가서 몸 자꾸 치잖아. 할머니만 듣고 가야지. 할머니 자꾸 이렇게 가자고 하는데. 가자 가자 제자야 가자. 일어나 가게.
굉장히 아팠어요. 폐도 이쪽 폐를 내가 절제 수술을 했고 이쪽 폐는 본드로 붙였어요.
몸으로 치인다는 거는 내 몸이 원래 아팠던 것도 있지만 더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법당을 이사하셔야만 돼요.
손님 하나가 와갖고 정신을 사납게 한대요. 돈으로 타디날 수가 있어요.
돈으로?
음, 그 손님이 돈으로 타디내고 입으로 지랄 연병을 탔던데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할머니가 거기 자꾸씩 이상한 도쟁이들이 많이 와.
오늘 아침에 내가 나오기 전에 전화를 한 통화 받았어요. 쉰두 살 먹은 여자인데 며칠 전에 우리 신당에 왔어요. 와갖고 벌써 보니까 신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자한테. 내 눈에 보이고. 그대는 용도 아니고 이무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연못에 사는 도롱뇽이다. 그 도롱뇽을 어떻게 파헤칠 건가? 어떻게 껍질을 벗을 건가? 내가 물어봤더니 뭐 헛소리를 막 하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좋게 타일러서 이제 보냈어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당을 이전을 하고 옮길 때도 의식을 하는 거고, 또 우리 역시도 자리를 되게, 되게 중요시하게 보고 내가 움직일 때 안 움직일 때 보면서 움직여요.
음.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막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제자의 길에 서고 선생이란 이름으로 살아가실 때 되게 힘든 부분이 상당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많아요. 많은 건 이유는 한두 가지 돼요. 뭐냐, 내가 이 신을 모시고 난 다음부터 연기를 할 수 없다는 게 나 제일 고통스러워요. 나를 캐스팅을 안 하는 거예요. 무속인을 편하게 생각 안 해요. 슬픈 거예요.
힘들어, 힘들었어요.
네, 되게 힘들고 슬프죠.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건 연기거든.
음, 그건데 다시 그런 캐스팅이 되고 기회가 온다면 하고 싶으세요?
하죠, 당연히. 아, 그럼요. 아, 물론 해야죠.
신은 두 가지를 주지 않습니다. 내가 다시 배우를 했을 적에 분명히 본인은 점을 못 보실 거예요. 그걸 각오하시고 움직이셔야 될 겁니다.
음,
우리가 신을 모시는 사람은 다 똑같은 말은 해요.
음,
신이 다 주지는 않는다는 거. 분명히 신을 모셔서 본인이 어, 내가 생명을 연장했으면 그게 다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우리 이제 나를 보시고 공수를 주시고 신령님이 말씀하신 거는 내가 깊이 깨닫고 잘 명심하겠고요. 나는 상당히 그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내가 직접 공수를 내릴 때하고 이런 거를 조심스럽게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왜 타인을, 왜 모든 것을 이렇게 보고 말하고 그냥 내 식으로 할까? 나도 많은 분들이 하듯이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나도 나를 그냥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그럼요, 연기자로서 큰 배역을 맡을 것이냐, 아니면 무당으로서 크게 불릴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라 그러면 어떠한 결정을 하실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내가 이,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의 세계에서의 내가 큰 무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아, 당연하죠. 근데 연기라는 걸 끝까지 내가 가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의 허황함을 알아요. 그리고 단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건 뭐냐면 내 능력이 아직도 충분히 발휘될 수 있고 타인이 따라올 수 없는 걸 내가 할 수 있는데 내가 나를 아끼는 거죠. 사랑하는 거죠.
무당으로서 큰 무당이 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럼, 예.
그렇죠? 그게 신의 욕심입니다.
네.
그게 맞는 말이고요.
네. 그러니까 갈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그리워하는 거예요.
더 가고 싶은 거죠?
예, 그냥.
응?
음.
소가 산으로 올라가는 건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나는 아직 그 고갯길에 있다. 끝까지 오지 못했다.
예.
어? 어떻게 보면 할머니가 그래. 에휴, 너도 고생이 많다. 응?
음.
이게 눈물 젖은 눈물빵이래.
음, 음.
어? 내 나이 먹어서 그렇게 모시는 것도 쉽지 않았고, 어?
그러면, 좀.
내 고집 꺾기 어가 힘들었던 게 아니래. 본인이 고집 보통 고집이 아니에요. 아무도 못 꺾어. 어? 나는 그 철칙이란 게 분명히 있고, 어? 그걸 넘으면 너무너무 싫고, 나는 가벼운 사람 아니란 얘기도 하고, 나는 사람을 만나면 농담 따먹기 싫어. 나는 진지한 대화만 나누고 싶고, 어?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재밌는 얘기도 하고 살잖아요.
그래야 돼요.
어?
근데 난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근데 본인은 그게 없어요. 항상 진지. 근데 본인만 진지하면 괜찮으세요.
성공이 못 된 거야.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그거를 내려놔야만 편하다.
음. 음, 음. 옳으신 말씀입니다. 음.
신령님에 대한 열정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근데 그 열정이 저는 옆으로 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신령님은 다 제자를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신령님이고, 제자가 힘들면 신령님도 일을 주지 않아요. 쉬어라. 그래서 마음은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본인의 그 마음을 신령님 다 알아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열심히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뭔가 일을 칠 분이 분명하다.
안녕하세요. 혼자만의 사랑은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말아요. 저 노래하는 조정현이라고 합니다.
아유, 목소리는 백옥 같다. 기운이 나네. <laughs>
대한민국에 한 번도 없어. 제가 일 호예요.
최고의 인기를 누릴 때 최고로 힘들었어요, 그 당시에.
방송국, 스튜디오, 레코드사 조정현이 절대 녹음 못하게 하고 앨범 내지 마라.
내가 운동선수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었어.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었거든요.
그것 봐.
네. 진짜 신인가 봐. 아, 왜 이렇게 잘 맞히세요?
우리 할머니 무섭디? 너는 <laughs> 때문에 인생 팔짝 꼬였다. <laughs> 이거 막 터졌네.
어, 편집 잘해주세요. <laughs> 놀라워 진짜. 뭐 다 알아 어떻게.
어, 오늘 미인당 스님 보고 어, 이름이 미인당이듯이 미인을 보니까 좋네요. 기분도 좋고 또 그 마음이 맑고 하얘서 좋고 어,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아, 여러분 저는 뭐 오늘 유튜브 처음 출연해 봤어요. 그랬더니 저도 가끔 봅니다만은 뭐 좋아요, 구독 뭐 이런 거 옆에 나오대요. 이왕이면 이 손가락으로 한번 누르세요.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겁니다. 제가 기도하거든요. 그대여 잘 되라고. <laughs> 누르세요.